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살백입니다. 자, 오늘 할 스쿼드는 230억 독일 국대 스쿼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메이션은 4-2-3-1로 갈 거고요. 일단 공격수를 먼저 생각해 볼 텐데, 아이콘을 쓰기에는 좀 그럴 것 같고, 티모 베르너 같은 것 좋고, 뮬러는 공미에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쓸만한 걸 생각해 보면은 클로제, 티모 베르너 정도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티모 베르너 토츠는 너무 비싸고, 능력치 생각해보면은 19챔이 제일 나을 텐데, 속력은 티모 베르너가 훨씬 좋고, 이제 슈팅 능력치는 클로제가 좀 좋고, 슛파워는 2가 베르너가 더 좋고, 페널티킥 이런 거 커브 차이가 좀 심하죠. 티모 베르너가 커브가 좀 낮으면서 민첩성 차이, 밸런스 차이, 키는 비슷비슷하고 마름에 보통에 76, 84, 강뚝 있고 아웃사이드 있고. 그러면은 저는 요즘 침투 티모 베르너가 좋긴 하지만 저는 ZD를 많이 차기 때문에 클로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제 은카 넣어주고, 이제 미들진으로 내려오면은 좋은 선수 많죠. 발락, 마테우스, 그나브리, 토니크로스, 케디라, 키미히, 로이스, 외질은 약발 때문에 좀 그렇고, 귄도안 많은데 일단 발락 하나 넣고 가야죠. 적폐 중에 적폐. 미하엘, 발락, 중거리 강뚝 페마까지 있고, 피지컬 좋고 슈팅 좋고, 3카 정도만 씁시다. 너무 비싸기 때문에 금액이 좀 부담이 돼서 3카 정도 복미에 쓰고, 이제 양쪽 윙어를 볼 텐데, 양쪽 윙어에는 성능을 생각한다면 그나브리인데 매물이 없고 비싸기도 하고, 그나브리는 전 좀 패스를 할게요. 일단은 토마스 밀러를 살짝 측면으로 좀 빼도 되거든요. 토츠는 너무 비싸고, 쓴다면은 딱 LH 정도가 괜찮을 것 같은데, 검색을 해봅시다. 자, 밀러를 보면은 19챔 있고, 미드필더로 봐서 그렇네요. 전체로 빼고 볼게요. LH 밀러는 13억, 금액대 괜찮고, 속력 나쁘지 않고, 마름에 강철몸, 예감, 아웃사이드 있고, 골결 좋고, 슛파워 나쁘지 않고, 중거리 슛의 위치 선정, 커브 112 나와주고 민벨 괜찮고 반응속도 좋고 이 정도만 써도 윙어에 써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는 밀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H 밀러 써주고 오른쪽 봐야 되는데 오른쪽은 좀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수미부터 생각을 해보죠. 수미는 뭐 크로스를 수미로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캐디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키미히는 또 갑자기 매물이 없네요. 이거는 급여 15짜리. 키미히 20챔스 써도 되긴 하는데 좀 비싸긴 비싸네요 확실히. 좀 비싸긴 하고 페마 있고 풀메 있고 속력 빠르고 뭐 크로스 민벨 좋고 반응속도 수비 능력치 좋고 페마 있어서 얘를 CDM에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얘랑 제가 전에 필립 람을 써봤는데 람이 수미에 써도 좋더라고요. 속력이 빨라서 원래는 아이콘을 썼었는데 람이 속력 빨라서 되게 뒤에서 쫓아가는 속도가 빨라서 좋더라고요. 좀 많이 움직이고 스탯 뭐 다 좋은 편이고 슈팅 능력치가 골결이 좀 아쉬우고. 그럼 람의 키미 조합으로 한번 가봅시다. 키미는 페마가 있는 20챔스로 가지고 이제 센터백인데 센터백 한 자리는 보아탱이나 리디거를 넣어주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해요. 리디거가 진짜 덩치 안 맞게 뒤지게 빠릅니다. 예. 키 190에 85kg인데 118, 114가 나와요. 말이 안 돼요 이거. 진짜 뭐 태클 수비 능력치 좋고 몸싸움 113에 적극성 120, 민벨 103, 107로 무난하게 좋은 편이고 이 정도면은 들고 갈만하죠. 이제 그 짝꿍을 봐야 되는데 아 역시 보아탱이 가장 무난하게 좋긴 한데 금액이 금액이라 금액도 생각해야죠 슬슬. 근데 긴터가 진짜 얘가 좋더라고. 속력도 나쁘지 않게 빠르고 얘도 키가 크니까 뭐 강속도 있으니까 뭐 공중볼 둘 다 190이죠. 공중볼 나쁘지 않고 헤더 117, 몸싸움 113, 적극성 104에 점프 113. 헤더는 긴터가 해줘도 될 것 같아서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긴터를 리디거 짝꿍으로 쓰고 서브로 보아텡이 강화에 성공하면은 보아텡을 쓰고 실패하면은 긴터 그냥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LAM, RAM 해서 LAM 먼저 볼 텐데 독일이 풀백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쓰려면 슐츠 같은 거 써야 되는데 슐츠 라이브 슐츠 이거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거래량도 없고 쓰려면은 이 정도 써야 되는데 슐츠 이 정도 써야 되는데 그럼 왼쪽에 니코 슐츠 쓰고 오른쪽을 한번 봅시다. 키퍼는 당연히 노이어 써주고 오른쪽이랑 윙어인데 급여가 93. 그럼 위를 정하고 그 다음에 수비를 정합시다. 보면은 패스 능력치도 좋고 커브 능력치도 줘야 되거든요. 제가 ZD를 많이 때려서. 그래서 윙어에 쓸만한 게 크로스를 쓰긴 너무 무겁고 하베르츠? 113, 113, 골결 112에 슈퍼 108, 중거리 116, 위치 선정, 긴패스 선언, 이거는 AI 할 때만 하는 거니까 예감 있고 아웃사이드 있고 커브 112에 민벨 괜찮고 반응속도 빠르고 몸싸움 괜찮고 약발 4에 하베르츠 괜찮은데요? 하베르츠 씁시다. 오, 하베르츠 좋네. 시즌이 이거보다 좋은 시즌이 있나? 20 TOTS가 가장 좋네요. 속력이 이쪽이 더 빠르고 슈팅 능력치는 TOTS, 수비 능력치 이런 건 스태미나 9, 둘 다 말레 풀컬로로 봤을 때 스태미너 짱짱한 거는 20 챔스가 더 좋긴 하네요. 수비 능력치도 어느 정도 나오고. 근데 이제 슈팅에서 시야 4, 긴패스 4, 짧게 3, 골결 7, 중거리 5, 위치 선정 3. 이게 속력을 생각하면, 속력이나 이제 수비 내려와 주는 거 생각하면은 20챔인데, 딱 필요한 것만 들어가 있네. 아웃사이드랑 예감. 이거 20챔이 나을 수도 있겠다. 보통이고 속력 차이, 슈팅에서 많이 밀리고 수비 능력치가 좀 되고.
이거 급여 남으면은 20챔 쓰고 좀, 아니 20챔이란다. 급여가 남으면 20터치 쓰고 급여 부족하면 20챔 갑시다. 급여가 17이 남네요. 그럼 여유롭죠. 근데 보아탱을 나중에 교환해서 넣을 거 생각하면은 급여가 얘를 바꾼다 치면은 21이니까 2가 더 올라야 되죠. 15까지 가능합니다. 오른쪽 급여 15로 검색을 했을 때 헨릭스 매물이 없고, 헨릭스가 좋을 것 같은데 왜 매물이 없냐? 거래량도 없고 10억. 클로스터만 속력 빠르고 몸싸움 되고 피지컬 괜찮고 민벨 좀 낮고. 헨릭스랑 비교를 해봅시다. 속력은 클로스터만이 더 빠르고 민벨 차이 심하고 수비 스탯은 클로스터만이 좋고. 일단 매물이, 민벨 차이가 근데 좀 심하게 나긴 한다. 6카랑 7카랑 봤을 때 엄청 심하죠. 말레 풀컬러 봤을 때 여기서 2 정도가 더 오른다 보면은, 와, 민벨 차이가 심하긴 심하다. 수비 스탯이 이쪽이 더 좋긴 하고 속력은 6이 더 빠르네요. 이거 그냥 클로스터만은 갈게요. 금액이 헨릭스가 좀 비싸서. 이렇게 하면은 보아탱을 넣었을 때도 급여 2 차이 99로 맞고, 이 정도면은 무난무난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하버츠를 좀 내리고 노이어를 좀 올려볼까? 그럼 급여 1. 아, 그럼 안 되네, 보아탱이. 그냥 이렇게 가죠. 하베르츠 근데 잠깐 다시 한번 봅시다. 노민이랑 토치랑은 토치가 넘사고, 챔스랑 이제 저건데, 슈팅 능력치가 근데 너무 많이 차이 나긴 한다. 이거는 라부를 좀, 라부 받을 거를 기대해 보고 사야 되고, 이거는 확정 스탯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야 되고, 고민이 좀 되네요. 체형도 둘이 달라가지고. 속력은 윙어로 쓸 거면 속력은 하버츠가 더 빠르고 슈팅이 이제 더 좋은데, 토츠가 보통 대 마름. 몸싸움 했을 땐 얘가 더 좋긴 할 거거든요.
인벨 비슷하고 볼컨 5차이, 수비는 이게 수비를 자주 내려와줘야 되는 특성상 20챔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슈팅 능력치를 생각해보면은 20챔 막 20토츠 20토츠 갑시다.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뭐 20챔이 더 싸니까 나중에 20챔으로 바꾸는 걸로 하고 한번 써봅시다. 그럼 이렇게 선수들을 구매해 볼게요. 자, 이렇게 구매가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돈이 59억이 남았어요. 필립 람이 너무 비싸가지고 강화를 했는데 운이 좋게 붙었고, 밀러도 강화를 했는데 밀러는 한번 터졌습니다. 근데 하베르츠는 TOTS를 슈팅 능력 때문에 TOTS를 사용하려 했지만 이게 매물이 없어서 일단 20챔으로 그래도 속력이랑 수비 지원할 때 수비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20챔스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독일 스쿼드 완성을 했고, 지금 저는 29억이 남았지만 뭐 여러분들은 그냥 강화하지 마시고 그냥 구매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강화 터지면은 그 선수를 다시 사기도 좀 애매하고 금액이 부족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